나와 닮은 한순간도 뗄수 없던 그런 너 멀어지면 어떡해 말로너 Oh, 참을 걸 그랬어 조금은 웃을 걸 그랬어 마지막일지도 모 좋았던 추억보다 아픈 게 기... 없어, 이 길을 벗어날 수 없어. 마지막일 것만 같아. 혹시라도 한번더날 돌아올까봐, 다시 웃어줄까봐. I'm 스 h e s p e c i 이 l g i 이 l 이수 이거, 이다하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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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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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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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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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거 이거, 이거, 이 Oh, Yeah. <laughs>